네, 안녕하세요. 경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섹터군을 가지고 왔을까요? 오늘은 제가 제약바이오 섹터를 가지고 왔고요. 어, 영상 계속 보시다 보면은 그에 걸맞는 유망한 제약바이오 기업, 즉 종목에 관해서 열 가지 이상을 브리핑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제약바이오 섹터가 제이의 이차 전지주가 될 수 있을 것이냐에 관한 이야기들도 이 증권시장에서 뜨겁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이의 이차 전지가 된다고 하더라도 어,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처럼 이 증시의 시장 자체를 견인할 수 있는 특정 종목의 수급이 쏠리기보단 바이오 업종 같은 경우에는 워낙 그 수가 많기도 하고 바이오 업종 중에서도 다양한 섹터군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순환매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이오 종목군들을 보시더라도 그 중에서도 여러 가지 섹터군들을 잘 구분을 해서 어떤 순환매 장세가 펼쳐질지에 관해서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이 바이오 관련 종목군들이 잠깐 반짝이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요. 그 강세는 오늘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섹터는 바이오시밀러에 관한 섹터입니다. 바이오시밀러다라고 하는 거는 이 특허가 만료된 오리지널 바이오 의약품을 모방해서 만든 것입니다. 제약회사는 특허를 내고 난 이후에 몇 년 동안에는 그 특허를 낸 회사만 이 의약품을 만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특허 만료 기간이 되면 다른 회사들도 이 의약품을 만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일단 바이오시밀러 자체가 기존 고가의 바이오 의약품과 효과 품질 면에서 이제 동등하지만 합리적인 가격을 통해서 더 많은 환자에게 치료의 기회를 제공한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한 의약회사만 이것을 독점으로 만들 수 있다면 그것의 가격은 너무나 천정부지로 치솟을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 치료가 필요한 환자에게는 어, 이 의약품을 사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바이오시밀러를 허용을 해서 다른 의약업체들도 함께 만들면서 가격에 관한 평준화를 도모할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장점이 있습니다. 바이오시밀러 업체들은 어, 선진 지엠피 기준에 적합한 자체 생산 설비 확보가 필수적이고요. 대표적으로 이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이 있습니다. 특히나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생산 능력 삼십육 점 사만 리터를 갖고 있고요. 셀트리온 역시도 자체적으로 이십칠만 리터의 바이오 의약품 생산 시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시장에서 왜 이 바이오시밀러 업체들이 주목을 받는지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그 배경을 먼저 이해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주요 바이오 의약품의 허가가 이천이십오 년 이전에 대거 만료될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즉 특허가 거의 만료될 예정이다라는 거죠. 이에 따라서 바이오시밀러 시장이 굉장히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부터 휴미라의 황반 변성 치료제와 또 얀센의 미국 내 특허가 만료될 예정이고요. 그 외에도 특허가 만료되는 다양한 제약품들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기존 제조사들과 바이오시밀러 업계가 이 경쟁을 본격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떤 치료제를 사용하고 있는데 어떤 회사가 만든 치료제가 어, 더 성능은 좋거나 혹은 같은데 가격이 더 싸다면은 그 바이오시밀러 업체의 제약품을, 의약품을 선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의약회사와 또 바이오시밀러 업체들 간의 경쟁이 굉장히 활성화될 수 있다라는 거죠. 어, 그리고 이 고령화 사회에 따라서 의료비 지출 부담을 좀 낮추기 위해서 각국의 정부들이 사실상 바이오시밀러에 관한 정책 지원을 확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험의 재정 적자를 줄이는 하나의 방편으로 또 활용이 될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이 바이오시밀러 업체들 앞으로의 성장성을 우리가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글로벌 바이오시밀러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속해서 성장이 될 예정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백팔십칠억 달러에서 이천삼십 년 무려 칠백사십억 달러, 한화로 환산하자면 백일조 원으로 세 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바이오시밀러 업체에 어떤 종목군들이 있는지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지금부터 열 가지 종목 정도를 제가 추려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이프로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계열사인 에이프로젠과 바이오시밀러 기술 도입을 계약한 회사이고요. 주요 파이프라인은 관절염 치료제나 유방암, 그리고 혈액암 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수앱지스 역시도 이 바이오시밀러 업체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이수앱지스 같은 경우에는 어, 예전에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심혈관 질환 또는 이를 예방하기 위해 혈전 형성을 억제하는 항체 치료제인 클로티냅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그러한 업체입니다. 어, 이뿐만 아니라 발작성 야간 혈색 효노증 치료제인 바이오시밀러, 또 면역 항암 치료제인 옵디보의 바이오시밀러를 연구하고 개발하는 업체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동아에스티 역시도 바이오시밀러 업체입니다.
바이오시밀러인 항암 보조 치료제인 류코스팀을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팬젠이라는 기업도 있고요. 팬젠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시밀러, 이피오 의약품 생산과 판매를 영위하면서 혈우병 A나 황반 변성, 그리고 항암치료 보조제 등을 순차적으로 제품을 개발하고 있는 그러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바이넥스도 있습니다. 케미컬 의약품을 제조하고 판매하고 또 사업과 바이오 의약품의 위탁 생산과 개발 사업을 함께 영위하는 그러한 기업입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잘 알고 계시죠? 이 바이오시밀러의 유통사입니다. 셀트리온이 제조한 바이오시밀러인 자가 면역 질환과 항악성 종양제, 그리고 항악성 종양제 등에 대한 해외 유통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녹십자 역시도 시밀러 업체로 꼽히기도 하는데요. 인도 제약사인 바이오콘이 개발한 당뇨병 치료의 바이오시밀러인 클러지아를 국내에 출시했습니다. 이 클라지아는 인슐린 글라진이라고 불립니다. 그리고 역시나 셀트리온이 있습니다. 셀트리온은 바이오시밀러의 렘시마, 트룩시마, 허주마, 유플라이마 제조사입니다. 어, 각각 이 의약품의 이름이 어려우실 텐데요. 자가 면역 치료제라든지 악성 종양제, 그리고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제 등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테오젠이라는 기업도 있습니다. 바이오시밀러 아일리아, 그러니까 습성 황반 변성 황체 치료제를 또 생산하는 업체이고요. 또 허셉틴 에스씨라고 해서 유방암 치료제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개발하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린바이오 역시도 바이오 의약품의 연구 단계부터 전 임상을 진행하는 그러한 기업인데요. 그뿐만이 아니라 이 생산 공정에 필요한 원 부재료나 장비, 소모품 등을 공급하는 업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시밀러 업체에 포함이 되기도 합니다. 역시나 셀트리온 계열사들 계속해서 등장하네요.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는 간 질환 치료제 등의 제네릭 의약품 제조사고요. 셀트리온이 제조한 바이오시밀러인 램시마, 어, 자주 언급되네요. 오늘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 같은 것들을 유통하는 그러한 회사입니다. 국내 유통을 주로 맡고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역시도 바이오시밀러 그런 업체 중에 하나인데요. 바이오시밀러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삼성바이오에스피의 지분을 무려 오십 퍼센트나 보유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삼성물산 역시도 삼성그룹의 바이오, 건설, 내수 부문 지주사인데요. 사실 삼성물산 자체가 바이오시밀러에 관한 업무를 하고 있다라기보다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지분을 사십삼 퍼센트 보유한 것이 부각을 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청단 제약입니다. 바이오시밀러 아일리아, 습성 황반 변성 치료제입니다. 이 아일리아의 미국 에프디에이 임상 삼 상을 진행 중인 것으로 바이오시밀러 업체로 포함이 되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열 가지 정도의 종목을 살펴봤는데 사실 모든 기업들이 정확하게 바이오시밀러 업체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지분율을 보유하고 있거나 혹은 바이오시밀러 업체에 어떤 물품이나 원료들을 제공을 하거나 생산 설비 등을 갖추거나 그런 것들이 엮이면서 이 바이오시밀러 업체로 포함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과연 어떤 기업들이 이제 정말 바이오시밀러 기업으로서 앞으로의 성장성을 계속해서 보여줄지에 관해서는 조금 더 공부가 필요한 부분인 것 같고요. 자, 오늘은 가볍게 여러분들이 이 제약바이오 업종에 주목해보자라는 취지에서 이 바이오시밀러 업체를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야기 여기서 서둘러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용이 너무 길어지면 여러분들이 집중하기 어려우실 것 같아서요. 자, 그럼 오늘은 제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